뒷부분을 가지고 뭐 일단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
안 돼. 아니 근데 이게 날짜 혹시 뭐?
자, 예, 뭐.
네. 아, 아직 아니군요.
그 날짜 정해졌어요.
어, 아직 오픈이 안 됐구나.
여기까지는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제가 사실 그 저희 그 스태프진이 또 바뀌었어요. 그 소피셜 담당자분이 바뀐 지 한 달, 두 달 정도 돼서 지금 처음으로 지금 이번 프로젝트를 맡아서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저도 아직 이렇게 서로 대면대면 하달까 굉장히 조심스럽게 이제 소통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저지르고 수습하기가 굉장히 <laughs>
네. 네. 아, 오. 예, 예, 예. 근데 배려해야지.
조금 민망해요.
예.
제가 두 번째 프로젝트만 돼도 거의 뭐 왜 뭐 막 이렇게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처음이라 내가 좀 그래.
네.
근데 한 가지는 말씀드릴 수 있어요.
뭐야?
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임박입니다. 얼마 안 남았어요. <laughs> 최근 그 <laughs> 깜짝아.
조금 어색해도 살짝 웃어줘. 지금 좋아. 아니 이걸 내 노래를 내가 스포한 걸로 알고 계신 분들이 있더라고.
이게 제 노래입니다.
네, 이제 나오는 노래입니다.
에, 아 깜짝이야. 이게 깜빡해가지고 내가 깜짝 놀랐다 야. 그러면은 아 근데 그 뒷부분을 가지고 뭐 퀴즈를 하자 뭐 이런 아이디어가 있었어가지고.
안 돼. 아니 안 돼, 안 돼.
예.
네 담당자분 진짜 심장 떨어져.
그니까요. 부분을 가지고
안 돼. 아, 뭐 재밌는 얘기 없나요? 이렇게 급격하게 갑자기 텐션이 떨어지네요. 비 와서 그런 것 같아.
그런가? 그런가?
넌 너무 쏟아냈어 오늘.
아, 많이 쏟아냈어요.
네, 컨디션도 안 좋은데.
먹은 것도 없이 쏟아만 내려오니까 인풋이 없습니다 지금.
아이고 안 먹었구나.
제가 낮에 <laughs> 제가 안 먹은다 해봤자긴 한데 집에서 낮에 고기에다 밥 먹고요. <laughs> 그리고 나와서 하루 종일 돌아다니다가 샐러드 하나 먹고 너무 배고파서 편의점에서 계란도 사 먹고 바나나도 먹고.
네.
근데 아까 마지막에 이제 회사에 갔을 때 너무 배고픈 거예요.
오.
막 손 떨릴 것 같은 거예요.
네.
방송 못 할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그 회사 카페 저랑 이제 개인적으로 아는 직원 친구가 있어요.
네.
동생이야. 때마침 걔가 있더라고. 야 미안한데 나 내일 촬영해야 되는 일이. <laughs>
아니 근데 이게, 아 근데 뭐 이게 뭐라 숨겨.
아 내일 나 그 웨딩 촬영이 있어가지고.
<laughs> 아 리마인드?
리마인드 웨딩. 우리 10주년 다 돼가거든.
<laughs> 빨리 하네.
그래가지고 예. 그래가지고 <laughs> 내일 나 결혼 사진 찍기로 해가지고 나 제주도가 그래서 살 좀 빼야 돼가지고
어 <laughs> 그래. 어.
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
아니 근데, 아니 근데, 아니 <laughs> 아니 근데 그게 뭐라고 숨겨?
앞으로 저랑 뭐 비밀 얘기할 생각 하지 마세요. <laughs> 나는 몰라. 난 안 되나 봐. 아 그래도 그냥 하다못해 내일 뭐 소피셜에서 지금 뮤비 촬영 중이다 그러면 깜짝 놀라는 맛이라도 있어야 되는데.
뭐 발매 날짜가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. 그건 진짜 너 때문에 망했지.
뮤비 찍어 내일 뮤비.
<laughs>
곧 나오겠지 뭐. 예. 저랑 뭐 비밀 얘기하지 마세요. 나는 다 나불나불거리고 다니니까 나한테 얘기하지 마. 여러분 미안합니다.
와 진짜 미쳐버리겠다.
소피셜. 아우 이런 내가 이래. 그러려니 하세요.
아니야. 그럼 이걸 또 재밌게 내일 얘기하면서 올리면 되지.
발매날 안 걸린 걸 다행으로 알아.
<laughs> 그러니까.
뮤비 촬영은 못 숨겨. 그거는 못 숨겨.
와 진짜 야 진짜 안 되는구나 너는.
내일이야 내일. 그래서 머리도 자르고 뭐 뻔하지 뭐.
아 그래.
아니 다 예상은 했을 거야 사람들.
<laughs>
어째 배고파.
뻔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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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뻔해.
뻔해 뻔해. 예, 그래갖고 내가 뭐 주사도 빨리 맞고.
뭔가 오늘 너무 내추럴하게 하고 온 것도 내일을 위해서 온 것 같은 딱 그 느낌이야.
뭐 바르면은 나 또 피부 뜰까봐.
아 그러니까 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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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아니 뻔하잖아 뭐.
뻔하지 뭐.
아유 뭘.
모든 게 다 가리키고 있는데 뭐.
뮤비 찍어 내일 뮤비.
<laughs>
곧 나오겠지 뭐. 야 어떻게? 야 무슨 뭐 같았는 줄 알아?
뭐?
수련회 얘기 나와서 말이지만 막 게임하다가 야 지금부터 no English.
아.
자 지금 영어 쓰면은 이제 벌칙이야 하고 자 스타트. <laughs>
가슴이 너무 아파서 머릿속이 하얘져서 뭘 하려고 했었는지 생각이 안 나서 도저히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.